여기는 대한민국의 숨 울진의 예취기, 예초기 수리 현장입니다. 이 예취기들이 수리하기 위해서 또 점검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예취기입니다. 엄청 많죠. 그리고 요 앞쪽에서는 직접 수리를 하고 계십니다. 너무도 고마운 분들입니다. 여기는 경북 울진군 예취기, 예초기 순회 수리 현장입니다. 경북 울진 북면 흥부체육공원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숨 울진입니다. 지금 정면에서 농기계 수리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초기, 예취기를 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다 그 수리를 위해서 나와 있는 예취기들입니다. 예취기, 예초기 굉장히 많죠. 울진군에서는 이것을 돌아가면서 각 읍면에서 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숨 울진의 예취기, 예초기 수리 현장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예취기 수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너무도 고마운 일입니다.
잠시 농기계 임대사업소 운영 현황과 그리고 오늘 하고 있는 예취기 수리에 대해 가지고 우리 김명준 교관이 관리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울진 북면의 흥부체육공원인데요. 농기계 예취기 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안전 로프가 있듯이 안전조치를 해서 출입 통제를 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울진군 의회 전 의장 장시원 의장과 함께 울진군 예취기 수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인터뷰를 잠깐 하고 있습니다.
부강은 저기서 얘기를 할 거예요.
오늘은 울진군 전 의회 의장 장시원 의장님과 같이 예취기 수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만나갖고 말씀하시면 되고, 예측이 수리했는데 부처편으로 갖다 놓을 테니까 자기 번호를 보시고 찾아가시면 됩니다.
이상 울진 예취기 농기계 수리 점검 현장에서 윤세정TV였습니다.
예, 그거는 저희들이 지금 북부지소에는 한 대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경북 울진입니다. 감사합니다.